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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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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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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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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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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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신나다. 무기를 잡았어. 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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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주가 좀. 아니 왜 자꾸 영주가 나오는 거야? 영.
주,
맛에 달라, 맛에 달라, 난이 끼고 나노 깔라. 영주 잡기 땅. 고모부, This is hotspot 있어, 고모부.
어? 어?
핫스팟 있어.
어?
핫스팟.
아니.
This is hotspot. 춤추듯 찾는 이 밥상. 야, 깜짝이야. 너 때문에 놀라 놀라 버린 마. 뜨거 뜨거 먹어버리 close no boy. 이럴 시간이 없어. 어제 저기 있어. 난 위해서 영주 못해, 영주 못해. 나는 영도 보면 영주하고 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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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영주, 박형주, 홍영주. 왜 자꾸 영주야? 아, 누나. 아.
영. So we pray 완전 소다팝 영주 소다팝 아파트 영주.